모든 신자는 성령의 인도를 받기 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마음이 둔해진 사람은 성령의 인도를 절대 받을 수 없습니다. 둔한 마음은 신앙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것들을 모조리 빼앗깁니다. 마음이 둔하면 주님을 알아보지 못하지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바로 눈앞에 두고도 알아보지 못했던 제자들처럼 둔해진 마음과 슬픔과 불신은 우리의 영적 시야를 가려버립니다. 성령께서 말씀하셔도 듣지 못합니다. 성령은 우리 안에서 늘 말씀하시지만 마음이 둔한 사람은 아무리 귀에 말해도 알아듣지 못합니다. 예언을 이루어져도 깨닫지 못합니다. 성경의 예언이 현실에 성취되고 그 증거가 명백한 숫자와 뉴스로 전 세계에 보도되어도 마음이 둔한 자는 아무것도 알아차리지 못합니다.
오늘 이스라엘과 이란 간의 역사적인 평화조약이 체결되었으며 재건 계획이 발표되었습니다.
이것이 둔한 마음의 무서운 저주입니다. 가룟 유다는 마음이 둔해져서 자신이 무슨 일을 하는지조차도 깨닫지 못했고 결국 영적 파멸을 맞았습니다. 성경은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그렇지 않으면 그날이 덫과 같이 임하리라고 엄중히 경고하셨습니다.